장수하는 사람들을 보면 정치가가 들어가요.
장수예요?
그 스트레스 감수성이 가장 낮은 직업군이 정치인입니다.
네.
스트레스를 즐겨요.
자기 주변에서 어떤 끔찍한 일이 발생해도 카메라 앞에서는 그냥 슬픈 척하지만 집에 가면 다 잊어버리고 잠자버린다.
예, 룰루랄라. 장수 프로젝트라는 게 있습니다.
네네네네네네.
미국 열 살, 그때 당시에 열 살짜리 아동들을 천오백 명을 모아가지고 그 사람들을 팔십 년 동안
오, 예. 우와.
follow-up을 해서 결론을 내서 보고서를 냈어요.
네. 네네네네.
보고서의 주 결론이 뭐냐면 장수를 하려면 친구를 사귀어라.
예. 네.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네.
그리고 자기 조절을 잘해라. 그리고 아무리 머리 좋고 똑똑하다고 월반이나 이런 거 하지 마라. 그리고 매일같이 끊임없이 움직이고 하는 운동을 해라.
움직여라. 끊임없이 움직여라. 네, 네.
그런데 그걸로도 설명이 안 되는 게 이제 나오니까 그거는 운이다.
<laughs> 정말 그 선생님, 제가 그 저희 할머니들이 저희 이제 친할머니, 외할머니 다 백 살 넘게 사셨는데 제 기억에 그 할머니들은 가만히 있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. 자기 할아버지하고 대화를 할 때도 뭔가 손이 어디를 닦고 있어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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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렇게 마루를 닦고 있어.
맞아, 맞아, 맞아요, 맞아요.
네네네. 움직여요.
예, 예.
네.
그래서 현대인에게 가장 피해야 할 거는 앉아 있는 거를 시간을 줄여라.
저, 저 서서 먹겠습니다.
그래서 저 런던의 버스는 지금도 이 층 버스지만 옛날에는 그 운전사가 있고 차장이 따로 있었습니다.
<laughs> 네. 네.
그래서 차장은 일 층, 이 층을 올라가면서 승객 타면 요금 돈, 돈 받는 걸 했었어요.
그러죠, 그러죠, 그러죠. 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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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가지고 그 런던 버스 차장과 운전사의 심장병에 걸리는 걸 조사를 했어요.
어머나, 그랬습니까?
예, 그랬더니 운전사가 압도적으로 높아.
네.
운전사가 월급도 많이 받고 편한데 심장병에는 훨씬 더 많이 걸려요.
<laughs> 네, 네, 네. 예.
그래서 아, 사람은 움직여야 된다.
저도 여기 오는데요. 지하철 사 호선 타고 왔는데 서서 왔습니다.
아, 예, 예.
빈자리가 없어서. <laughs>
<laughs> 지금은 좀 다릅니다. 세계에서 가장 수, 긴 수명을 자랑하는 직업이 뭔지 아세요?
세계에서 가장 긴 수명이요. 가장 많이 움직이는 직업일 텐데.
음, 우편 배달부예요.
지금, 지금 우편 집배원 있죠? 지금
있는데 이 사람들은 다 오토바이 타고 다녀서 안 돼요. 이제는 어, 걸어서 다녀야지만 되는 거예요.
걸어서 다니는 집배원. <laughs> 이 이만한 행랑가방 가지고 다니고 다 걸어서 다니죠.
어, 다 그냥 집집마다 다.
집집마다, 예. 집집마다 가서 다 인사하고 뭐 덕담 주고받고.
어, 예. 예. 어, 어, 예. 예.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장수하는 사람들을 보면 성직자, 그 사람들은 뭐, 뭐 이해할 만합니다.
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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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거기에 정치가가 들어가요.
장수예요?
예.
이 갑자기 기분이 좀 안 좋은데요?
<laughs> 안 좋으시죠?
<laughs> 네, 네, 네.
그 얘기를 내가 좀 해야 돼.
아, 왜 그렇습니까?
정치인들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느끼죠. 느낄 거라고 보죠.
그렇죠. 예, 예, 예. 정치인들 스트레스 많이 받죠. 네.
예. 그런데 본인들은 스트레스를, 스트레스로 느끼지 않습니다.
맞다, 맞다, 맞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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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스트레스를 즐겨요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왔을 때 그걸 잠 못 자고 막 고민하면은
뭐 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뭐 이거 가지고.
뭐 그러고 그냥.
그런데 그 스트레스 감수성이 가장 낮은 직업군이 정치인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그 스트레스로 느끼지를 않는 거예요.
예. 네.
보통 사람이 봤을 때, 어, 저 사람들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저걸 텐데, 어, 스트레스 안 느껴요. 그렇게 스트레스를 느끼,
그러니까 자기, 자기 주변에서 어떤 끔찍한 일이 발생해도 카메라 앞에서는 그냥 허, 슬픈 척 하지만 집에 가면 다 잊어버리고 잠자버린다.
어, 전혀 상관 안, 예, 예. 룰루랄라 하죠.
룰루랄라. <laughs> 배워야 됩니까, 그거? <laughs>
<laughs> 지금 현대 정치인은 옛날 정치인과 다릅니다. 프로 스포츠 선수나 비슷해요.
아, 그럼 그 무슨, 무슨 의미이십니까?
그 사람들은 돈 받고 운동을 하는 거예요.
그렇죠. 돈 받은 만큼 뛰는 거죠, 이제.
예. 근데 이제 그 위원님이 스트레스를 받아야 될 건 그 사람들이 왜 이렇게 자꾸 싸우고 뭐 하냐.
그런데.
그 사람들은 도, 그게 일이거든요.
<laughs> 그렇네요. 직업이 그거니까.
예.
네.
근데 이제 우리가 옆에서 봤을 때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불평해야 되는 건 니네는 왜 실력이 늘 그대로냐, 왜 늘지 않느냐.
음.
받은 만큼 실력이 늘어야지.
그러니까 돈을 좀 그 저 정치인들의 가는 돈을 실력에 따라서 좀 좋은 해는 많이 줬다가 덜한 해는 뺏었다가 좀 이랬으면 좋겠어요. 그냥 일률적으로 그냥 탁탁 주니까 자극이 안 가, 자극이.
<laughs> 그러니까 요즘 도, 도, 돈이 너무 흔하다 보니까 정치인들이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고, 그 뭐 야구 선수가 프로 야구 선수가 가서 헛방질을 해도 돈 받고 뭐 잘 쳐도 돈 받고 하는데 구태여 노력해서 안 하잖아요.
네, 네. 맞습니다. 그렇습니다. 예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거를 정치인도 점수를 다 해가지고 세비를 성과급으로 하면 어떨까, 세비.
똑같아요.
어?
<laughs> 아니 그래서 우리 저 정치 평론 하시는 분들이 그 점수도 좀 매기고, 그리고 사람들을 피로하게 한 피로 지수도 또 같이 해가지고
<laughs> 예. 예. 아, 피로지수, 스트레스 주는 값을 또 치르게 하고.
건강을 위해서, 사회 건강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해요.
맞습니다.
아니 선생님, 그 저 이렇게 말씀 듣고 가다가 밤샐 가능성이 있어서 일단은 <laughs> 쌍대, 아 모트르 쌍대.
뭐 통행금지도 없는데 뭐. <laughs> 야, 쌍대. 예.
네, 고맙습니다. 용용 야구르지. 교수님, 제가요 그, 그 여인한테 버림을 받았을 때 그 심장이 찢어지는 것 같다는 이렇게 문학적 표현들이 있지 않습니까?
예. 음.
저는 그게 비유법인 줄 알았거든요.
예.
On the beach at Waikiki, where she sang those songs of sweet melody. I hear a ukulele and it's calling gaily, it's a call I can't refuse.